십오 번입니다. 에프엑스가 이차 함수로 주어져 있고 우리는 A하고 B의 값을 구해줘야 됩니다. 자, 지엑스가 이제 구간에 따라서 다르게 정의되어 있는데 여기 에프엑스를 이 녀석으로 집어넣고 보면 조금 더 뭐 잘 보일 수 있겠죠. 일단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에서는 에프엑스 요놈의 절대값 빼기 x제곱 요렇게 이제 되고요. x가 영보다 클 때는 이 녀석의 제곱 더하기 x세제곱 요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x가 영보다 큰 범위에서는 이게 이제 제곱이고 당연히 x세제곱도 영보다 큰 범위에서 세제곱 당연히 영, 영보다 커, 어, 커지게 되겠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범위에서 나오는 요 함수는 뭐 사차 함수가 될 것인데 얘는 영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 당연히 미분 가능해지죠. 당연히 연속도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가조건에서 x equal b에서만 미분이 가능하지 않다라고 했으니까 이 b는 이 범위에서는 존재하지 않고 이 범위에서 존재해야 돼요. 즉 절대값이 있는 이 녀석 때문에 미분 불가능한 점이 나올 수가 있는데 그게 이제 x equal b다. 그랬으니까 우린 여기에서 b는 이 범위다. 즉 영보단 작거나 같다 b가. 이렇게 이제 파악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b가 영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우리는 이제 나눠줘야 돼요. B가 이제 영일 수도 있고 영보다 작을 수도 있겠죠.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했을 때니까요. 그러면 b가 영인 경우하고 영보다 작은 경우에 대해서 한번 조사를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gx 좀 가져오고요. 자, 얘가 gx가 되고 그 다음에 b를 이런 식으로 조금 나눠가지고 첫째, b가 영일 때 부터 한번 좀 조사해 봅시다. 우리는 가조건하고 나조건에서 x equal b에서만 미분 불가능, 그리고 gx equal 영은 음의 실근을 가진다. 요걸 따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x equal b에서만 미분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이용하기 위해서 자, 이 녀석을 좀 미분을 해볼 건데 일단 b에서 연속이면서 미분 불가능할 수도 있고 b에서 불연속이어서 미분 불가능할 수도 있고 그럴 수 있으니까 연속부터 좀 따져볼게요. 그러면 자, gx, x equal 영을 여기다 집어넣게 되면 당연히 b가 영일 때니까 gx는 조금 더 간단해지죠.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의 절대값 b 영 들어가고요. 그리고 빼기 x제곱이 이 범위에서 존재하게 되고 x 영보다 클 때는 b 영 되면은 이렇게 됩니다. 자, 영 집어넣게 되면 어떻게 돼요? x equal 영에서 연속성을 좀 조사해 보면 여기 영 집어넣으면 영이고 여기 영 집어넣어도 영입니다. 영이 될 것이고 여기 영 집어넣어도 영이고 여기 영 집어넣어도 영입니다. 이게 영 되니까 결국 뭐예요? x equal 영에서 이 지엑스는 연속이 됩니다. 그러면 영에서 이제 미분이 이제 불가능해야 돼요. b를 영이라고 잡았으니까. 자, 그래서 이걸 미분을 좀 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원래는 절대값이 있으면 어떻게 돼요? 절대값을 없애주고 나서 이제 미분을 해줘야 되고 아니면은 미분계수가 존재하냐 안 하냐 이렇게 이제 정석대로 좀 가야 됩니다. 그런데 어차피 이 절대값은 그냥 플러스로 나오든가 마이너스로 나오든가 두 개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 절대값을 취한 상태에서 미분을 한다 그러면 결국에는 양수로 나온다 이렇게 되니까 그냥 편법으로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제 미분하게 되면 이엑스 더하기 a인데 이게 플러스로 나오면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로 나오면 이 마이너스를 가지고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도 그냥 절대값이 붙었다. 그냥 이렇게 좀 쓸게요. 음. x 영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되겠고 x 영보다 클 때는 자 당연히 얘 미분하게 되면 안에 속미분하게 되면 이엑스 더하기 a고 플러스 여기 세제곱이니까 삼 엑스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x equal 영에서 여기 영 집어넣으면 이게 좌미분 계수죠. a의 절대값이 되고요. 여기 영 집어넣으면 다 영 되고 영 됩니다. 이게 영 되는데 당연히 영에서 미분이 불가능해야 되니까 같지 않아야 돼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예요? a가 영은 되지 않아야 된다. 자, p를 영이라고 잡게 되었을 때는 영에서만 미분이 불가능인데 그렇게 따져보니까 a가 영이 아니다라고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a가 영이 아니면은 우리가 지금 나 조건에서 gx equal 영은 음의 실근을 갖는다. 요거도 있고요. 그리고 x equal b에서만 미분이 불가능이니까 나머지 점에서는 다 미분이 가능해야 돼요. 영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에서요. 근데 자, 이 녀석 따져보면은 요 놈을 따져보게 되면 이 지엑스는 당연히 요런 형태로 이제 되게 되니까 자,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에서 이 절대값 씌워놓은 녀석은 영 되는 순간이 영하고 마이너스 a하고 두 개 나오게 됩니다. 자, a가 영 돼버리면 이제 미분이 가능해지니까 안 된다. 이렇게 나왔는데 그러면 요 녀석을 해석해보면 둘 중 하나예요. 우린 에프엑스만 그리는 겁니다. 에프엑스가 이런 식으로 a가 영이 아니니까 아래로 볼록해서 이런 식으로 그려지든가 아니면 요렇게 그려지든가 둘 중 하나가 돼요. 에프엑스가요. 이차함수. 자, 요렇게 돼버리면 일단 요놈부터 보게요. 어, 그러니까 결국에는 a가 이제 양수인 거죠. 요 경우는 a가 영보다 큰 경우인데 요렇게 그려지게 되면은 자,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요 놈에서 어떻게 돼요? 미분이 불가능해지죠. 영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에서 마이너스 a가 있는데 여기서 미분이 불가능해집니다. 이 절대값 때문에요. 그래서 요 경우에는 x equal 마이너스 a에서 미분이 불가능해지니까 어떻게 됩니까? a는 영이 아니니까 마이너스 a는 영이 안 됩니다. 근데 b는 영에서 미분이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미분 불가능점이 한 개 더 나오니까 아, 이렇게 되면은 안 된다. 그래서 이 경우는 탈락 이렇게 될 것이고, 자, 만약에 a가 영보다 작은 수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에프엑스가 그려졌다라고 하게 되면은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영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당연히 이게 양수로 나오게 되겠죠. 양수로 나오게 되면 이때 이 지엑스는 자, x 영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입니다. 자, 여기가 플러스예요. 그러니까 이 녀석은 a가 영보다 작으면은 무조건 양수가 됩니다. 그래서 절대값을 이제 풀고 이렇게 나오게 돼요. 자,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면은 이걸 거쳐가지고 계산하게 되면 얘는 뭐가 돼요? x제곱이 없어지고 에이엑스가 되는데, 자, 이 녀석이 영 되는 값은 어떻게 돼요? x equal 영 외에는 없잖아요. 근데 음의 실근을 가진다라고 했으니까 이 조건 때문에 안 됩니다. 이 경우는 영 되는 값이 존재하지 않게 되죠. 그래서 음의 실근을 가지지 않는다 이렇게 돼버리니까 요 놈 때문에 될 수가 없습니다. 이 경우도 안 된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결국 뭐예요? a가 영이 아니라고 나왔는데 영보다 클 때도 이 조건 만족 안 하고 영보다 작을 때도 이 조건 만족 안 한다 이렇게 되니까 아, 결국엔 뭐예요? b는 영이 아니다. b가 영일 때 했더니 안 되더라. 그래서 b는 영이 아니다 라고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좀 가져와서 자, 그래서 b가 영이 아니니까 결국 뭐가 돼요? b는 영보다 작게 되는 거예요. 자, 이건 이제 확정이에요. 그럼 우리는 음수인 b에서만 미분이 이제 불가능해진다. 뭐 요렇게 이제 되었습니다. 여기 절대값 씌워야 되고요. 음. 자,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x equal b, 음수인 b에 대해서만 미분이 불가능해진다. 요렇게 이제 되는 거니까. 자, 이제는 뭐가 돼요? 영에서는 미분이 가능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음수인, 요걸 다시 쓸게요. 어, 자, b가 영보다 작다가 나왔고, 그러면 x equal b, 영보다 작은 b에서만 미분이 불가능해야 됩니다. 지엑스가. 근데 영에서 이 지금 구간에 따라서 다르게 정의되어 있으니까 그러면 x equal 영에서는 연속인 동시에 미분이 가능해야 되겠죠. 여기서만 미분이 불가능해야 되니까. 자, 그래서 x equal 영에서 연속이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 영 집어넣은 값이 b의 절대값이죠. 정확한 이제 함수값. 여기 영 집어넣은 값은 b제곱, 여기 영 되니까 b제곱 됩니다. 그래서 요 놈에 의해서 b의 절대값과 b제곱이 같아야 되니까 당연히 b값은 음수니까 마이너스 일로 이렇게 이제 나오게 되고요. 자, 그리고 미분이 가능해야 되는데 이걸 미분 가능의 정의들을 풀면은 조금 복잡해지죠. 절대값도 있고 하니까. 자, 영에서 미분이 가능해야 되니까 결국 우리는 좀 편법을 써가지고 이렇게 아까 썼던 편법과 똑같습니다. 지프라임 엑스는 자, 절대값은 그냥 나오든 마이너스 달고 나오든 어쨌든 간에 이엑스 플러스 a가 그냥 나오든 마이너스 달고 나오든 뭐 이렇게 될 겁니다. 절대값 씌울게요. 빼기 이엑스. x 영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이렇게 될 것이고 영보다 큰 범위에서는 안에 속미분해주면 이엑스 더하기 a 플러스 삼 엑스 제곱 되니까 자, 영에서 미분 가능해야 돼요. 여기 영 집어넣은 값은 a의 절대값. 여기 영 집어넣게 되면은 이 곱하기 b 곱하기 여기는 a만 남죠. 영 되니까 이 두 개가 같아야지만 미분이 가능해진다. 그러니까 오로지 x equal b에서만 미분이 불가능해지는데 그게 음수니까 영에서는 미분이 가능해야 된다. 이것 때문에 이 두 가지 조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게 되면 어떻게 돼요? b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a의 절대값이 마이너스 이가 되어서 a가 영보다 크든 작든 간에 따져주면 결국 뭐가 돼요? a 값은 영밖에 안 되는 거죠. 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되게 됩니다. 음. 자, 그러면 이제 a가 영 나왔고 b가 마이너스 일 나왔으니까 우리 다 끝났죠. 에프엑스는 x제곱. 자, a 영이고 b가 일, 마이너스 일이니까 빼기 일로 이렇게 구해집니다. 에프엑스가 x제곱 빼기 일로 이렇게 이제 구해졌고, 어. 자, 그러면 다 끝났죠. 어. 이 에프엑스가 x제곱 빼기 일로 구해졌으니까 자, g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자, 여기 음수 범위죠. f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절대값 빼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이니까 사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사분의 일 빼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삼. 그러면 사분의 삼 빼기 사분의 일 거쳐서 이분의 일 될 거고요. 음. 지삼의 값은 영보다 큰 범위니까 여기 집어넣어야 되겠죠. 에프삼의 제곱 더하기 삼의 세제곱 이십칠 되어서 에프삼은 집어넣으면 구 빼기 일이니까 팔입니다. 팔의 제곱 더하기 이십칠 계산해주면 육십사 더하기 이십칠 되니까 구십일 되나요? 이 두 개를 더한 값은 이분의 일 더하기 구십일 하게 되면 이분의 백팔십이에서 일 더하니까 백팔십삼 요렇게 나오겠네요. 그래서 정답 일 번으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